우리는 사용한다. 다로 끝났으니까 동사. 많은 타고난 자연 물질. 아, 이걸 천연자원이라고 하지 않나요? 천연자원? 천연 material은 자원 또는 물질. 이렇게 되겠죠. 천연 자원을 사용합니다. As cotton, 뭐 면이라든가 울이라든가 아니면 금속이라든가 울, 금속이라든가 뭐 양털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얘는 면하고요. 걔네들은 천연 자원은 왔는데 어디로부터? 식물로부터 또 동물로부터 옵니다. 또는 그들은 digging, 채굴하는, ing는 능동, 얘는 삼 단 변화의 피피는 채굴되는. 천연 자원들은 채굴하는 게 아니라 채굴 되겠죠? 수동. 어디에서? 땅에서. 플라스틱은 can be used 일 수 있다, 사용될 수 있다. In place of 숙어예요. 요 단어. 뭐뭇을 대체하여. 천연 자원을 대체해서 사용될 수 있고요. 그 다음 그리고 그들은 be used to 다음에 원형 온 게 포인트예요. be used to 다음에 to 다음에 원형이냐 ing냐예요. 자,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사물원형, 사람 ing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플라스틱들은 어, 사람 아니네요. 원형이죠? 예, clothes 옷이라든가 두 번째 자동차의 부품이라든가 part는 부품, 많은 다른 제품들을 예, 만들려고 사용됩니다. 결론적으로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것은 synthetic 하니까 합성, 합성 물질입니다. means가 동사고 which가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가 materials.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선행사가 복수인데 동사에 s가 붙었어? 이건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았잖아. 얘도 맞고 얘도 맞다는 거잖아. 그럼 선행사가 얘가 아니라는 거지. 쉼표, 계속적 용법이면 앞문장 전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논리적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의미합니다. that 뭐뭐라는 것을, what 뭐뭐라는 것을. 오호, 것, 것, 그래. 것으로 해석되는 that을 관계대명사라고 하지 않고 접속사라고 하고, what은 것으로 해석되거나 무엇으로 해석되면 일단 관계대명사 또는 의문사의 뭐 목적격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죠. 차이점은 what은 뒤에 불완전, that은 완전. 그것들이 be made from 뭐뭇으로 만들어지다. 선생님이 늘상 뭐라고 얘기했냐면 동사가 수동태다, 완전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동사가 수동태다, 그럼 완전하다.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들이 화학물질로부터 만들어졌다는 것을 의미한다. 공장에서. 화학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come from 오는데 mainly 주로 주로 오더라. 석유로부터. But also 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어디로 오냐면 어 석유로부터 온다. 뿐만 아니라 천연가스나 석탄으로부터 온다. 중요한 quality 하니까 품질 또는 특성. 니네가 맞춰봐. 둘 중에 뜻이 뭔지. 중요한 품질은, 중요한 특성은 플라스틱에 플라스틱의 무엇은 특성은 이렇게 해주는 게 낫지? 어, quality가 단수지? 그럼 단수 동사니까 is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여기까지.